아까 제목 은혜는 다 가졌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에게 이 우주를 다 주셨습니다. 하늘의 권세와 이 땅의 권세도 다 주셨습니다. 다 가지신 분이 내 안에 들어와 계십니다. 그리고 있습니다. 계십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갖 신령한 복을 다 땅에. 지난번에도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요즘의 찬양들을 우리 안에서 너를 위해서 죽는 삶을 아픔을 씻어주고 상처 입은 거를 하고 다 이런 부활을 경험하면서 너를 위해 이 땅에 남아있다는 것을 요즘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곡들 쭉 살펴보다 보게 참 이들도 아주 오래된 복음도 아주 요즘에 듣, 요즘에 듣는 사람 좋아하지 않습니다. 거슬립니다. 지금의 악기들은 이디엠으로 잘 됐는데 그때는 생음이, 그리고 녹음실에서가 현장에서 녹음하는 것 라이브로, 지금도 라이브 녹음이 그때하고는 게임 안 됩니다. 그래도 불구하고 요즘에 교회는 웰빙 시대입니다. 교회에서 웰빙을 설교하지 않으면 듣기 싫어합니다. 웰빙할 값으로 죽고 도와주십시오. 눈앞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도와주십시오 하면 도와주겠어요? 웰빙 하려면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아침에 야채 주스, 과일 주스, 그 주스 막 갈아 먹으려고 그러면 요즘은 주스도 딱 갈아서 바로 과일을 넣고 들고 들어가다 다니다가 먹고 싶으면은 쫙 하면 그 적시에서 주스가 돼요. 가격은 십만 원대. <laughs> 제가 홍보를 잘해드리죠? <laughs> 시대에 맞는 막 귀를 청정기 귀를 열려서 마음을, 목사님들은 좋은 목소리를 가지고 청년 손과 조전에 당하죠. 다른 달을 보고 여러분의 부족한 것들을 제가 채워드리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을 같이 읽어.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비힘을, 자비를 힘입어서 이 직분을 맡고 있으니 낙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부끄러워서 드러내지 못할 일들을 배격하였습니다. 우리는 간교하게 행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지도 않습니다. 우리는 진리를 환히 드러냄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의 양심에 우리 자신을 떳떳하게 내세웁니다. 우리의 복음이 가려 있다면 그것은 멸망하는 자들에게 가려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경우를 두고 말하면 이상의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어둡게 하여서 하나님 형상이신 그리스도의 영광을 선포하는 복음의 빛을 보지 못하게 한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선포합니다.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 자신을 여러분의 종으로 내세웁니다. 어둠 속에 빛이 비쳐라 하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을 비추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나타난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지식의 빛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보물을 질그릇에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능력은 하나님에서 나는 것이지 우리에게서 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사방으로 재어들어도 움츠러들지 않으며 답답한 일을 당해도 낙심하지 않으며 박해를 당해도 버림받지 않으며 거꾸러뜨림을 당해도 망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예수의 죽임을 당하심을 우리 몸에 짊어지고 다닙니다. 그것은 예수의 생명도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살아있으나 예수로 말미암아 늘 몸을 죽음에 내어 맡깁니다. 그것은 예수의 생명도 또한 우리의 육축을 육신에 나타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리하여 죽음은 우리에게서 작용하고 생명은 여러분에게서 작용합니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나는 믿었다. 그러므로 나는 말하였다 하였습니다. 우리는 그와 똑같은 믿음의 영을 가지고 있으므로 우리도 믿으며 그러므로 말합니다. 주 예수를 살리신 분이 예수와 함께 우리도 살리시고 여러분과 함께 세워주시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면은 사도의 직분을 맡았기 때문에 당신네들은 그렇게 살면 돼. 그렇지만 우리는 사도의 직분을 안 맡기 때문에 이렇게 살 이유가 없어. 당신은 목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살아도 되는지만 우리는 안 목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살 이유가 없어. 꼭 그렇게 살아야 돼. 복음을 훼손하면 바울과 그 일행들은 다니면서 복음을 훼손하지 않았습니다. 그 훼손하지 않았다는 증거는 우리가 이 몸에 예수의 죽음을 항상 지니고 다녀. 우리가 예수의 부활이 항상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와 함께 살리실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부활을 지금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몸의 죽음을, 예수의 죽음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거짓말할 수도 없고 우리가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 잘 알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있음에도 이 복음이 가려져 있다면은 누구에 가려져 있다고요? 멸망할 자들에게. 그렇다고 해서 거저 받은 것을 거저 주지 않는다. 아닙니다. 지난주에 복음을 전하다가 안 받으려면 어떡하라고 신발에 먼지를 털어버렸으니까 오, 다시는 안 볼 거야. 이게 아닙니다. 복음의 전도자 성령 하나님의 태어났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지시대로 우리는 열 번이고 스무 번, 천 번이고 만 번이고 죽을 때까지 전하라는 자에게. 그러나 우리의 삶이 바쳐져야 됩니다. 우리는 건강의 시대를, 최고의 시대를 찾고 있기 때문에 벌벌벌벌 떨립니다. 죽을까봐. 그러니까 처음에 웰빙 시대라. 교회가 웰빙 시대입니다. 가난해지길 싫어합니다. 가난해지길 싫어합니다. 이렇게 복음을 위해서 예수를 따라가고 복음을 실제로 살아가면은 가난해질 수밖에. 돈을 벌지 말라는 게 아니라 돈을 벌면은 너를 위해서 써야 되니까, 성령이 너를 위해서 쓰게 하시니까, 너를 위해 죽게 하시니까 쓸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덤으로 살아가는 인생이라니까요. 예수 믿고 나서 이 땅에서는 오늘 죽는 것이 나에게 유익이에요. 진짜예요. 그런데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 목사님들이 은퇴하면서 몇십억씩 받아가지고 다 웰빙을 하고 삽니까? 우리가 먼저 이 죽음에서 죽기까지 순종하면서 해봅시다. 그런데 나는 몇 년 동안 목회하느라고 봤으니까 은퇴해서 보상을 받아야 그런 생계비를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빈익분 부익부의 삶을 본인들이 추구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지금 이 편지를 쓴 바울은 복음을 잘못 전하고 있는 거죠. 이 고린도 사장은 찢어서 없애버려야 돼요. 너무 극단적인가요? 너무 극단적인가요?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주와 함께 여러분, 이렇게 이 복음으로 이대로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이 질그릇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육신은 날로 날로 이제 끝나갑니다. 그러나 여기 안에 살아있는 이 속사람은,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는, 내 안에 살아있는 내 영은 날로 날로 더 풍성해지고 더 즐거워지고 더 놀랍습니다. 라는, 더 놀랍습니다. 다 가진 건데 앞으로 또 가질 것이 있습니까? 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필요한 거는 나에게 건강이 다 됐을 때 건강을 챙기라는 것은 더 땅에 살아야서 너를 위해 살 필요가 있으니, 너를 위해 살 필요가 있으니. 청년들이 바울의 제자 디모데에게 술도 좀 한씩 하시혀. 봐봐요, 술 먹어도 되잖아. 야, 우리나라에서도 술을 민간요법을 해가지고 먹을 때가 있었어요. 지금도 여러 가지 광고 가지고 약주로 이렇게 마시라고도 합니다. 물론 효과들이 조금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없었으니까. 우리는 그거를 이용한대. 마시고 싶으니까, 부자 되고 싶으니까, 웰빙을 하고 싶으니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니 복에 복을 더하시고 장수하게 하시고, 여러분 이제는 백이십 세입니다. 웰빙을 하면서 여러분 주님 오실 때까지 잘 기다려 갈 때까지 합시다. 바울은 고린도에게, 고린도 교인들에게 복음을 잘못, 지금 편지도 잘못 쓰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사람으로서 여러분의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도록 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은혜의 때에 나는 네 말을 들어주었다. 구원의 날에 나는 너를 도와주었다 하였습니다. 보십시오. 지금이야말로 은혜의 때요. 지금이야말로 구원의 날입니다. 아무도 우리가 섬기는 일에 흠을 잡지 못하게 하려고 우리는 무슨 일에서나 아무에게도 거리낌, 거리낌 거리를 주지 않습니다. 우리는 무슨 일에서나 하나님의 일꾼답게 처신합니다. 우리는 많이 참으면서 환난과 궁핍과 곤경과 매맞음과 외하침과 난동과 수고와 잠을 자지 못함과 굶주림을 겪습니다. 또 우리는 순결과 지식과 인내와 친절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일을 합니다. 우리는 오른손과 왼손에 의의 무기를 들고 영광을 받거나 수치를 당하거나 비난을 받거나 칭찬을 받거나 그렇게 합니다. 우리는 속이는 사람 같으나 진실하고 이름 없는 사람 같으나 유명하고 죽는 사람 같으나 보십시오 살아있습니다. 징벌을 받는 사람 같으나 죽임을 당하는 데까지는 이르지 않고 근심하는 사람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사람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사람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이건 더, 더 찢어버려야 돼요. 이건 웰빙 장수가 아니라 어, 빨리 죽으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오래 살겠어요? 내가 다 가진 사람이 되지 않으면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다 가지신 주인이신 예수님이 진짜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를 예수님의 속에 품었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았다면은 하나님의 자녀는 다 가진 개념이 아니라 실제인 거예요. 예수님을 직접 따라가 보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지시하는 대로 행해보라는 것이죠. 그래야지 다 가진 것인지 안 가진 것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영원한 생명을 가지셨습니까? 거듭나셨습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있습니까? 그런데 항상 부족해. 정보에 대한 땅의 삶은 부활의 삶, 십자가의 삶, 실제적인 삶입니다. 너를 위해 살 예수님 지시한 대로 살아갑니다. 우리는 복음으로 여러분의 종이 되었습니다. 목사님들이 주의 종, 그런데 여러분의 종은 아닙니다. 흑신도거든요. 나는 여러분보다 높은 신도 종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종을 잘못 건들면 여러분은 저주를 받습니다. 제가 지나가면 오늘부터 를 푹 숙이고 있다가 다 지나가면 오늘부터 겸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바울은, 사도들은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여러분의 종으로 오셨습니다. 섬기려고. 그러니 나도 예수님이 그렇게 하라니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이 세상에 뒤틀어지고 비틀어진 예수님을 쳐 죽인 사람들이 이 세상에 사느니 복음을 전하면은, 복음을 따라 살면, 예수를 따라 살면은 우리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안 사라진 것이 이상한 겁니다. 그 말씀을 드려서 어우, 평안하고 요즘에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러시군. 요 근래에 누구에게 복음을 전해보셨습니까? 왜 전해요? 복음을 안 전하니까 평안한, 편안한 거예요. 가서 오늘 가서요, 복음을 전해보십시오. 싸대기도 맞아보고요, 욕도 먹어보고요, 지금부터 철천지원수가 돼보고요, 다시는 너 나, 나 안 만날 거야. 해보세요. 복음을 전하면 전할수록 사람들의 핍박을 받습니다. 관계가 깨집니다. 복음을 전할수록. 그러나 복음을 전할수록 새 사람들이 생깁니다. 새 친구들이, 새 가족이 일어납니다. 세상과는 복음을 거절하는 사람들에게는 원수가 되어가지만 십자가의 능력과 부활의 능력으로 거듭난 사람, 새 사람은 내 친구가 되고 교회가 되고. 여러분 다 가졌습니까? 헬라의 원문에는 다 카테콘텐스라는 이, 어? 판, 이 모든 것을 지속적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카테코라는 원형은 점유하다, 차지하다, 군사 현재 능동태에서 분사 현재는 과거부터 계속해서 지속되고 그 다음에 앞으로도 지속되는 의미를 간다고 말씀을 기억은 하십니까? 예, 몰라도 됩니다. 하지만 그렇으니까 꼭 기억하시다. 아, 모든 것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어제는 없었는데 오늘 있었고 내일은 없을 것 같고, 이게 아니라 예수를 믿을 때, 우리가 구원받았을 때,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입을 때, 그때부터 뭐요? 우리는 모든 것을 다 가진 자인. 모든 것을 다 가진 자인. 소유주를 소유했습니다. 소유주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다 가진 자이기 때문에 육신의 핍박이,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왜? 영원한 것을 가져버렸기 때문에, 영원하신 하나님의 소유가 돼버렸기 때문에. 자, 이렇게 살지 않으면은, 예수님을 따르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나라를, 복음을 훼손하는 사람. 너무 어려워요. 너무 어려워요 하는 사람 뭐요? 다 가진, 다 가지고 있는데 안, 안 가지고, 안 가지고 있다고 우기고 있는 거예요. 나는 공허하다고 우기고 있고, 나는 부족하다고 우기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에서 이제 탈출하여서 홍해 앞에 서고 그 건너서 광야에, 세상의 눈의 가치 속에 살아있던 이 사람들은 항상 세상의 눈으로 밖에 보지 않습니다. 자기의 죽음이 두렵, 군사들의 무섭습니다. 그 능력을 보고도 또 홍해를 갈라서 그 뻘밭을 마르게 하시고 물 갈른 건너갔습니다. 옷 하나하나 물방울이 젖지 않게. 하지만 배고픕니다. 뼈아뼈칩니다. 뭐 이건 보통의 불평불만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먹을 것, 입을 것, 것을 예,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을 하지 마라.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있는 줄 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 의를 구하라. 그럼 뭐요? 이 모든 것을 다 이미 받으신다. 근데 우리는 세상의 가치관 속에서 벌벌벌 떨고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계속 부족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의 생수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안에 성령이, 하나님의 영이 성전을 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부족한, 불안해. 항상 불안해. 어제 불안의 습관을 여러분 그냥 모르게 조그마한 뭐요? 불안이 먼저 감사합니다. 기쁨이 먼저 온가 아니라 뭐요? 불안이 먼저. 나도 모르는 반응이에요. 습관이 되었어요. 조금 더 불안이 크면 강박 증세가 나타나. 충동적이. 자기도 모르는 언어가 폭 튀어나오고 행동이 푹 튀어나와요. 에이디에이치디를 뭐요? 충동적이라고. 굉장히 어디로 튈지 몰라. 이 뭐요? 충동적이 굉장히. 그냥 순간순간. 근데 그들은 뭐요? 어려서부터 형성이 돼버렸어요. 우리의 마음이 똑같. 새 사람이 됐는데 이제 새 사람이 됐으면 뭐요? 새 사람의 삶을 살아야 되는. 그러면 새 사람의 삶을 살다면은 오직 예수님과의 관계와 질서에서만 살아야 돼. 그러면서 배워가. 고린도 교인들에게 나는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아주 이유식만 먹였다. 너는 어린아이, 어린아이밖에 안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지났는데 또 어린아이처럼 있다는 것이 너무나 내 마음이 아파. 나도 너희들한테 복음을 전할 때 벌벌 떠는 건 니들이 직접 받지 않느냐라는 거야. 무서워서 벌벌 떨었지 않느냐. 내 연약함을. 그렇지만은 나의 주, 나의 하나님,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담대하게 하여서 여러분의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을 듣고 여러분은 지금 학생이 되고 자녀가 되어서 교회를 이루고 바울도 벌벌 떨었다. 또 근심과 걱정, 염려가 바로 밀려왔다. 하지만 예수와 함께 예수님이 예수님을 소유하고 살다 보니 그렇게 사라지고 있다라는, 다 가지셨습니까? 속죄인 거는 예수님. 그러지 않으면 속. 그리고 우리는 흔들립니다. 그러나 빨리 예수님이 같이 아까 주 예수 앞에 바로 아뢰라. 혼자 생각하지 마라. 절대로 혼자 생각하지 마라. 여러분의 경험을 가지고 생각도 하지 말아라. 누구 앞 시련이 왔을 때 기뻐하라. 기쁨을 주시는 분은 예수밖에 없습니다. 눈앞에 있는 것, 근심, 걱정, 우려는 바로 습관적입니다. 바로 나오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들이 생각날 때 뭐예요? 바로 느껴질 때 주 예수 앞에 말해라. 예수님, 지금 내가 염려가 바로 왔습니다. 근심이 왔습니다. 걱정, 불안 왔습니다. 말해라는 겁니다. 그러면 나의 주 나를 담대하고 평하고 감사와 기쁨으로 기도하게 하십니다. 대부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기도할 때 이런 사람처럼 하지 말아라. 그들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길모퉁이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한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네 상을 이미 다 받았다. 너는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서 숨어서 계시는 네 아버지께 기도하여라. 그리하면 숨어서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너희는 기도할 때 이방 사람들처럼 빈말을 되풀이하지 말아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만 들어주시는 줄로 생각한다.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아라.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구하기 전에 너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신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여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 이름을 거룩하게 주시며 그 나라를 오게 해 주시며 그 뜻을 하늘에서 이루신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 주십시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내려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을 용서해 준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여 주십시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은 영원히 아버지께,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너희가 남의 잘못을 용서해 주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를 용서해 주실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남을 용서해 주지 않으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잘못을 용서해 주지 않으실 것이다. 우리는 주기도문이라고 합니다. 뭐 이 주기도문에 설교를 하신 한 책들이요, 써놓은 책들이 한번 찾아보면 엄청납니다. 좀 웬만한 목사님들 다 써놨어요. 그냥 여기에 큰 괄호가 있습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 영원히 아버지 써놓은 너무 삽입을 해놓은 겁니다. 삽입된 것이다. 여기까지 끝내버렸습니다. 주의 기도 가르쳐 주시죠. 끝 안 해봐. 기도를 했어요. 용서해 준 사람같이 용서해 주십시오 했는데 너희가 남을 용서해 주면 용서를 했는지 안 했는지는 진짜 하는 거는 아는 거야. 빼버렸습니다. 주기도문 여기까지를 해야 돼요. 주님이 지금 이렇게 기도하라 했을 때 여기까지 해야 됩니다. 네. 기도는 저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들어봐야 돼요. <laughs> 여기까지 들어봐야 돼. 오늘 밥 먹는 것이 하늘의 뜻이 이루어진 겁니다. 네? 우리가 이 땅에서 밥 먹는 것이 하늘의 뜻이 이루어진 겁니다. 그리고 이 땅에 실현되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을 구해라. 일용할, 이 땅에 살아가는 일용할 양식은 하늘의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누가 주셨어요? 분명해야 되는. 다 가진 자. 나는 궁핍함도 알고 굶주림도 알아. 배부름도 알고. 아버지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거라니까요. 예수님의 죽으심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이 땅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거는 고백하고 있고 오늘 처음 들으면 같이 있을 수 있지만은 아버지의 뜻이 하늘, 하늘의 뜻이 뭐요?
이 땅에서 이루어진 거예요. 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이 이 땅에서 이루어졌다니까요. 그러니 나에게 오늘 일용할 양식을 굶게 하신다면 아버지의 뜻이에요. 어? 오늘 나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면은 아버지의 뜻이에요. 하늘에서 지금까지 땅에서 이루어진 것. 용서는 하늘 것도 같고 땅 것도 같고. <laughs> 왜? 우리가 용서한 같이 날 용서해 주려고 하는데 진짜 용서는 이거야 라고 또 해라. 사람들에게 보여주려고 하는 뭔가 부족. 아버지를 소유했는데 하나님이 소유한 사람들이 뭐가 부족해서 하나님 아버지가 은밀하게 아버지가 몰래 숨어가지고 이것이 잘하는 게 아니라 몰래 사람들 오면 사김을 중언부언하시 막 말을 많이 하면 기도 잘하는 것처럼 필요. 아버지 뭐 하고 싶어? 내가 뭐 하면 되겠어요? 이 마디면 돼. 다 가진 자는 예수님도 그래. 밤새도록 무슨 대화했는지 모르지만 왜 밤새도록 하시님한테 말도 없지만 보여지는 것에 누군가 보여지는 것 다 가졌다면 보여줄 수가 없잖아요. 안 보여되잖아요. 다 지금까지 바울이 고린도 사 장과 육 장에 기록하는 거죠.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면 세상에서는 가장 정말 비참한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무덤에서 부활한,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부활한 그대로 이 땅에서 나머지 인생을 살아야지만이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보여준다는, 다 가짐이 하나님의 자녀는 세상의 세상의 흐름이 교회의 흐름이 지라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은 지금도 또 은사는 십자가, 아버지의 뜻은 무덤에서 사흘 만에 하는 겁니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구원이 우리가 구원의 도구가 된다. 너를 위해 살, 그 구원의 삶이 교회의 삶이고 교회의 삶이 곧 복음이 되고 그 삶 자체가 복음으로 전해지. 누구의 복이, 복 있는 사람. 여러분 복 받은 사람 맞습니까? 복 받은 사람은 불신자들이 빼앗기 욕먹고 그렇습니다. 너를 살려놓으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교회에서도 마찬가지. 좋은 것 다 가진 자로 나 여러분 누리는 복이 되는 삶 다 누려봅시다.